먹고 마시고 옷 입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 세 마디지만 이게 갖고 있는 우리의 건강에 관련되는 건 깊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하고 접하는 이 내용은 엄청 중요해요. 탄소, 수소, 산소 이 세 가지가 탄수화물이에요. 탄소, 수소, 산소 굉장히 중요한 원소예요. 봐요. 탄소 흔해요? 흔하지 않아요? 모든 식물에 제일 흔한 게 탄소예요. 그 다음에 수소는요? 물을 반 쪼개면 몽땅 수소예요. 산소는요? 우리 숨 쉴 때 들어가는 게 전부 산소예요. 어때요? 비싼 재료예요? 싼 재료예요? 돈 줘도 안 사갈 수 있는 재료. 그죠? 네. 전부 공짜로 먹는 재료. 이게 바로 탄수화물. 여기에다가 요거 뭐예요? 질소. 질소가 들어가면 아미노산. 아미노산 20개 합치면 이거를 단백질. 예. 자, 소고기를 꼭 먹어야 되나요? 먹을 필요 하나도 없나요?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은요, 고기를 먹을 이유는 0.1도 없습니다. 예. 과학이 잘못 발달해가지고 사람은 비타민 B12도 못 만들고 비타민 A도 잘 못 만들고 하니까 고기를 먹어서 고기 속에서 섭취해야 된다. 지금 이 진화론을 갖다 집어넣어서 그렇습니다. 진화론. 이건 학문도 아니에요. 그냥 만화 같은 얘기죠. 그걸 대학에서 가르쳐요. 진화론을 대학에서 가르쳐요. 박사가 입으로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화론. 예. 곡식 속에 있는 게 CHO입니다. 전부. 우리가 밥을 먹든지 국수를 먹든지 뭘 먹든지 그 속에 있는 건 CHO입니다. 예? 탄수화물. 이게 탄수화물이에요. 거기다가 질소는 어디 있어요? 질소? 예?
채소 속에 제일 많은 게 질소예요. 예. 예. 우리는 너무너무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채소 속에 질소가 많아서 그 질소를 많이 먹으면 암이 된다. 예? 질소를 많이 먹으면 암이 된다. 모든 채소마다, 모든 식물마다 질소가 없으면 성장이 돼요, 안 돼요? 성장이 안 됩니다. 성장을 제일 박토에서 자랄 수 있는 식물은 뭔가 하면 콩과 식물이에요. 콩과 식물은 왜 그런가 하면 뿌리에 뿌리혹 박테리아를 달고 있는데 뿌리혹 박테리아에서 질소를 만들어요. 그래서 박토에서 잘 자란다고요. 이해 가요? 그래서 질소는 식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영양이다. 그러면 그 채소 속에 질소 없는 것만 사서 먹을래요? 예? 이 바보 같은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걸 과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질소는 식물의 중요한 성분이에요. 이 질소가 인체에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미노산을 만들고, 이 CHO를 어떻게 배치하고 이 질소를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 아미노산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아미노산 20가지 종류가 그래서 달라지는 겁니다. 예. 보면 아미노산 20가지를 펴놓으면 다 비슷비슷해요, 모양이. 이게 여기 붙었다가 여기 붙었다가 여기 붙었다가 붙는 방법이 달라요. 그것만 다를 뿐이지 똑같다. 그걸 누가 하느냐? 우리 간 속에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 네, 사람한테 필수 아미노산이 있고 비필수 아미노산이 있다. 그런 얘기 들으셨어요? 네, 필수 아미노산이 뭐가 필수 아미노산이에요? 필수 아미노산은 사람이 필수적으로 먹어야 되는 아미노산. 왜요?
아, 밖에서 먹어줘야 되는
왜요? 먹어줘야 돼. 왜?
인체에 못 만드는.
인체에서 못 만드니까. 비필수 아미노산은 인체에서 만드는데 필수 아미노산은 못 만든다. 자, 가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사람은 잡식 동물로 생겼기 때문에 이빨 모양을 봐서는 이게 송곳니도 있고 어금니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잡식성으로 생겼다. 누가 말한 거예요? 진화론이에요. 진화론. 진화론이에요. 이걸 누가, 그러면 그 아메바에서부터 여기 점점 발달해가 이렇게 됐나요? 여러분 조상은 원숭이입니까? 예?
그 진화론을 얘기하는 그 박사님 보고 그럼 당신 할아버지는 원숭이입니까? 물으면 그 사람 뭐라고 답해요? 절대로 아니죠. 아이고, 원숭이였을 때 점점 발달해 나왔으면 할아버지가 원숭이 아니에요. 진화론을 말하면 할아버지가 원숭이입니다. 사람은 절대로 원숭이에서 만들어진 거 아닙니다. 원숭이에서 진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바로 창조하셨습니다. 누구 모습으로요? 하나님 모습으로 창조한 거예요. 지금 희미한 내용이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껍데기만 하나님 모습으로 창조했나요? 아니에요. 성격까지도 생각까지도 모든 걸 하나님 모습으로 만들었어요. 사람의 존재가 어때요? 어마어마한 존재예요. 여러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나 같은 건 뭐 없어져도 돼. 많이 살았기 때문에 없어져도 돼. 아니, 나는 못 빼앗으니까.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생명 한 사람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예. 이 생명을 잘 지킬 수 있고 잘 끌고 나갈 수 있는 거, 이게 우리의 의무입니다. 자, 보세요. 단백질, 아미노산. 사람은 못 만든다. 근데 산에 있는 노루는 잘 만드나요? 산에 있는 노루가 소고기 먹으러 다닌 노루 보셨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아미노산 못 만들면 세포 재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 다 늙어 죽나요? 노루가 다 늙어 죽었어요? 관절 세포가 재생이 안 되면 바로 관절염 걸려야 되거든요. 관절염 걸린 노루 보셨어요? 고혈압 걸린 노루 보셨어요? 예? 암 걸린 노루 보셨나요? 그건 뭐 멀쩡해요. 산을 그렇게 쫓아다녀도 절대로 관절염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는 왜 그럴까? 소고기 안 먹어도 너무너무 건강해. 왜냐하면 그 간 속에서 아미노산을 얼마든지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산에 있는 산짐승은 아미노산을 너무너무 잘 만들어요. 늑대도 잘 만들어요. 잘 만들어요. 다 잘 만들어요. 그런데 오직 사람만 못 만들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그 짐승보다 좀 못하게 만들었나요? 예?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마어마하게 창조한 게 사람인데, 사람은 이 중요한 걸 못 만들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차이가 있습니다. 산에 있는 노루하고 사람하고 차이. 가만 보면 산짐승, 돼지가 원래 산돼지 아닌가요? 원래는 산돼지였습니다. 산돼지를 데려다가 사람이 키운 거예요. 개도 늑대를 데려다가 키워서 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들이 개를 키우는데 이게 암이 걸려가지고 암 수술하러 갔어요. 개값은 20만 원밖에 안 하는데 좀 좋은 개거든. 20만 원밖에 안 하는데 개 암 수술하는데 80만 원 들었어요. 그게 왜 암에 걸렸습니까? 늑대는 암 안 걸립니다. 예? 사람 옆에 와서 사람의 기술로 사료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 암을 누가 만들어준 거예요? 사람이 만들어준 거예요. 사람의 기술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기술로 나도 먹고 사나요? 그렇습니다. 예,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단백질 몇 퍼센트 있어야 됩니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이론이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는 병 걸리게 됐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면 적어도 아무리 못해도 노루보다는 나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예, 여러분 노루 2,000마리가 더 낫습니까? 여러분 아들이 더 낫습니까? <laughs> 2,000마리 아니라 2천만 마리를 가져줘도 내 아들이 나아요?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동물이 다 죽어도 한 사람의 생명하고 바꿀 수가 없다. 하나님은 그 생각으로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우리 병 고쳐주려고. 그런데 우리가 쳐다보지를 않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나는요, 내가 배웠는데 소고기를 먹어야 된대요. 이게 학설이에요. 정설이에요. 소고기를 먹어야 된대요. 소고기 먹지 말라는 얘기는 이거는 돌팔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요? 못 도와줘요? 예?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다시 깨달아가지고, 아, 그렇구나. 내가 그걸 모르고 잘못했네. 내가 과학이라는 미명에 속았구나. 이제 똑바로 알아야 되겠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예, 녹즙 한 컵 마시면 10컵 마신 효과를 내게 한다. 이해가요?
예, 여기에 우리 생명이 살 것이냐 죽을 것이냐가 결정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 아미노산, 산에 있는 덜소가 잘 만들고 노루가 잘 만든다면 우리 얼마든지 우리 간 속에서 아미노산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다. 제가 이걸 이제 여러분 앞에 강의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근데 내가 가마에 가가지고 강의해놓고 내가 가마에 가서 소고기 먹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예? 그건 내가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거짓말하고, 그죠? 안 되거든. 그래서 나도 그때부터 고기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그전에도 고기 많이 먹지 않아서 조금씩 먹었는데 별로 이게 좋은 거 아니다 하고 조금씩 먹었는데 안 되겠다. 완전히 끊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8년이 지났습니다. 8년 동안에 아미노산이 내게 없으면 내 세포가 재생돼요, 안 돼요? 내 피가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요. 8년 동안에 피가 안 만들어지면 나는 죽었어야 돼요. 여러분 보니까 어때요? 죽을 것 같아요? 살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봐요. 지금 그 과학이 그냥 말하고 마는 거예요. 책임을 아무도 안 집니다. 예. 책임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 그냥 이런 학설이 있어요. 믿건 말건. 예. 그래도 그게 모든 학자가 말하기 때문에 정설이에요. <laughs> 제가 말하면 돌팔이고. 예. 자, 이제 우리가 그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그죠? 아미노산 얼마든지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소고기 먹으러 갈 필요가 하나도 없다. 야, 그게 소고기가, 야, 그거 아미노산 때문에 하고만 먹느냐? 아니야, 맛도 있잖아요. 그죠? 불고기 해놓으면 맛있죠? 맛있어요. 나도 사실 먹어보니 맛있더라고. <laughs> 근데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침이 꿀꺽 넘어가도 참습니다. 네. 근데 한번 봐요. 우리가 그게 맛있게 느껴지는 거는 입맛이 병들었기 때문입니다. 진짜 입맛이 정상으로 되돌아오면요, 줘도 못 먹습니다.